제가 나이가 들어서 알게 된 것 가운데 가장 저를 뒤흔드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 전부터 분명히 들어서 그리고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었던 이야기이긴 한데 뭔가 모호하고 명확하지 못해서 이해가 잘 되지 못했던 것을 어느 날 명료하게 좀 이해하게 돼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바로 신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자신이 믿고 있는 종교에 의해서 신을 이해할 겁니다. 일단 기독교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유일신을 섬기죠. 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는 너무도 명료하게 설명을 하고 있죠. 전지전능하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쵸? 동양에서도 이 하나님을 설명합니다. 부르는 이름이 다를 뿐이죠. 동양에서는 자연이라고 부릅니다. 스스로자에 그럴 연자를 써서 스스로 그러한 것. 오히려 성경에선 의인화시켜버려서 그렇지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과 동양에서 말하는 자연은 상당 부분이 겹칩니다. 불교에서는 법신불인 비로자나불이라고 해야 할까요? 하나님, 자연, 비로자나불, 무엇라고 부르던 인격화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열애의 대상이죠. 이 존재를 제외하면 이 세상에 이름이 불린 신들은 모두 인격화된 신들입니다. 이 말은 그 신들이 인간으로 한 번쯤은 태어났던 존재들이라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육신을 뒤집어 쓰고 살다가 죽으면 육신을 벗고 영적인 존재로 남습니다. 이 영적인 존재는 자신이 살아서 했던 모든 행동의 결과에 따라서 영적인 세상에서 존재하게 되는데, 이 만약에 살아서 개망나니 짓을 하다 죽으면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하는 귀신이 되어서 지박령이 되기도 하고요. 자손에 들러붙어 사는 귀신이 되기도 하며, 또 자꾸만 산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들러붙어서 온갖 일들을 벌이는 소위 그 악귀라고 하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만약에 마을을 위해서 살았다면 그 마을의 수호신이 될 수도 있겠지요. 과거 마을의 보호수에 깃든 영혼들은 아마도 그 마을의 터줏대감으로 살다가 죽은 영혼이었을 겁니다. 이 신들의 세계는 인간들이 살면서 자신들이 생각하던 것들이 그대로 투영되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저의 표현으로 이야기하자면 인간으로 살다가 때가 묻었다고 하죠. 내가 고집에 묶이게 되면 이승을 떠나지 못하고 주변을 맴돌겠죠.
집착에 묶여버리는 겁니다. 자식에게 집착을 했다면 그 자식 주변을 떠돌 테고, 마을에 집착을 했다면 마을에 묶일 테고, 나라를 걱정했다면 죽으면 나라에 묶여서 뭔가를 하겠죠. 소위 대신이라고 부르는 신들은 바로 그런 존재들일 거예요. 뭐 하늘의 도솔천이라고 하는 곳에 갔다고 한다면 뭔가 이 세상에서 연구하고 글께나 읽었겠죠. 그 삼천대천 세계라고 부르는 곳들이 모두 이런 식으로 이 세상에 인간으로 태어나 살다가 간 영혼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세상입니다. 대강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이 삼천 개의 큰 하늘나라가 있다고 하니 그 안에 또 갈라져서 얼마나 많은 하늘나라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은 하늘나라가 만들어졌을까요? 이건 인류의 발전사를 돌아보면 유추가 어느 정도 가능해집니다. 처음 인류는 뿔뿔이 흩어져서 소규모로 생존을 했을 겁니다. 그러다가 점점 부족사회가 만들어졌겠죠. 이처럼 작은 하늘들이 모여서 좀 더 큰 하늘로 발전을 합니다. 부족들이 뭉쳐서 국가의 형태로 발전을 또 했죠. 작은 하늘들이 겹쳐지면서 큰 하늘 하나가 만들어졌다면 그렇게 만들어진 큰 하늘이 삼천 개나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 가운데서 비록 국가는 아니지만 따르는 무리들이 국가만큼 많은 일가를 이룬 단체들도 출현을 하게 됩니다. 뭐 무가, 도가, 유가 같은 무리들 말입니다. 도솔천은 아마도 그렇게 도를 닦던 신선들의 집단이거나 학문을 연구하던 집단들의 하늘일 겁니다. 또 음악의 하늘도 있을 거예요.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칼리오페나 클레이오처럼 모차르트나 바하, 핸델 등이 사는 하늘나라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들도 이번 생을 살다가 몸을 벗어 던지면 우리가 살았던 모습이 투영이 되어서 영적인 세상들의 신들이 되겠죠. 내가 불교를 믿으면 극락이든 부처님의 나라든 그쪽으로 갈 테고요. 내가 기독교를 믿었다면 그쪽의 아르마리에 따라서 천당이나 또 그에 합당한 어딘가로 가겠죠. 모두 인간으로 살았을 때의 생각이 투영이 돼서 사후 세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인간과 신들의 세상 사이에 중천이라는 곳이 있고요. 윤회라는 장치가 또 있어서 이승과 저승이 연결되고 있습니다. 뭐 이 정도는 대부분 들어보셨을 거고 그래서 아실 겁니다. 저도 어려서부터 정말 귀에 딱정이가 앉도록 들었던 이야기들입니다.
다만 저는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듯이 우리 인간의 육신으로 영적인 존재들을 볼 수 없게 만들어 둔 이유는 서로 상호 불간섭이 원칙이라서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었죠. 그 신념이 꽤 오랜 시간 저의 생각을 지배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생각을 해보면 좀 이상한 점이 발견이 됩니다. 일단 내가 태어날 때 나 혼자 이 세상에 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호하는 수호신들이 같이 온다는 거죠. 특히나 그 생후 이십일 일까지는 이 영혼이 육신에 제대로 안착이 안 된 상태라서 특별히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만약에 수호신들의 보호가 없다면 잡기가 쉽게 들 수도 있습니다. 육신을 탐내면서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는 떠돌이 귀신들이 얼마나 많은데 말이죠. 인간과 신의 상호 불간섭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였지 말입니다. 오히려 우리 인간들은 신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더 명확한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왜였습니다. 왜? 왜 신들이 이처럼 인간사에 관여하면서 살아갈까 하는 의문이 생긴 겁니다. 여기에 관련이 있는 이야기가 두 가지 있어요. 일단 영혼은 생각을 못합니다. 죽는 순간 거기에 딱 묶여서 뭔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살아서 했던 것들에 의해서 그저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성장과 발전은 오직 인간의 몸을 가지고 있을 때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탄생 목적이 영적인 진화에 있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것이죠. 어, 두 번째는 부처가 출현을 하게 되면 구족이 승천을 한다고 합니다. 깨달은 사람 한 명이 만들어지기 위해선 그만큼 희생도 많고 공도 많이 필요하다는 말이겠죠. 그 덕분에 한 명의 부처가 출현을 하게 되니 그 공덕으로 구족이 승천을 하는 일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이 구족이라면 정말 몇 대 구대 조상부터 사돈의 개팔종까지 그 연관된 모든 영혼들이 그 공덕을 입는다는 말이니 신들은 너도 나도 그 일을 하고 싶어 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신들이 인간사에 간섭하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보다 저는 우선하는 이유 하나를 알게 됩니다. 그 천지창조라고 부르는 빅뱅이 벌어진 이유가 기독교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우리들의 원죄 때문이라면 하나님도 우리들이 에덴으로 돌아오길 바랄 수밖에 없고, 그래서 하나님도 인간의 영적 성장을 도울 수밖에 없다는 그 사실, 그리고 인간이 만들어지고 인간의 몸에 우리 영혼이 들어오게 된 이유와 인생의 목적이 오직 영적인 진화에 있다는 사실에 의거하자면 결국 신들은 인간의 영적 성장을 돕는 것이 너무도 당연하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신들이 인간의 삶에 어떤 식으로 개입을 하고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사실 최초의 인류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물론 영적인 세상과 접한 분들은 자신들이 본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겠지만 그걸 액면 그대로 믿을 수도 없고 말이죠. 그러나 어찌됐건 우리 인류의 발전사를 들여다보면 누군가가 먼저 앞서 걸으면 그 발자취를 따라서 사람들은 그 자리에 도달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분들을 선각자라고 부르죠. 선각자가 세상을 떠나면 분명히 자신이 걸은 길을 따라서 걷는 사람들을 돕고 싶을 거예요. 그리고 그 선각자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선각자를 늘 그리워하겠죠. 삼천대천 세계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졌을 거예요. 먼저 길을 놓은 사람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육신을 벗고 영적인 세상에서 무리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천상세계 말입니다. 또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어떤 시대가 됐을 때 필요로 한 선각자가 있을 겁니다. 가령 음악이 좀 무르익어서 음악의 틀이 필요로 해지면 바하나 핸델이라고 하는 신들이 이 땅에 태어나서 음악의 아버지, 어머니가 된 것처럼 말이죠. 인류의 문명이 어느 정도 무르익으면 발명의 신들이 이 땅에 태어나서 그 길을 놓고 갑니다. 이처럼 이 우주적인 차원에서 신들의 합의가 있다는 얘기고 신들의 계획이 있다는 말이 됩니다. 애초에 빅뱅이 일어나고 우주가 만들어져 가면서 이 태양계와 지구별이 만들어졌던 것도 결국엔 인간을 탄생시키기 위한 거대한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신들은 지금 이 지구별을 쳐다보면서 다음에 어떤 일들이 필요한지를 설계하고 그에 필요한 모종의 작업들을 착착착착 진행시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보다 못해 답답한 신들은 영매들을 통해서 미래에 벌어질 일들을 보여주고 미리 알려주고 해왔습니다. 소위 그 신탁을 받았다고 표현을 하던가요? 그 전쟁이 일어나는 것도 예전엔 그 천상에서 신들이 먼저 전쟁을 벌이고 그 전쟁의 결과로 합의가 이루어진 다음 그 다음에 비로소 인간 세상에서 전쟁이 벌어졌을 확률이 좀 높아 보여요. 미리 신들이 시뮬레이션을 돌리는 거죠. 뭐 이 이야기는 철저하게 저의 가설입니다. 뭐 사실 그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추정해 보건대 인간이 미성숙했을 때는 결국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각 민족의 신들은 자기 자손들을 위해서 열심히 뒷바라지해서 각자 자신들의 자손들이 좀 더 나은 상황으로 가길 원했을 겁니다. 이게 비록 그 집착에 묶여있는 신들이지만 말이죠.
그러다가 드디어 때가 되어서 이 지구별의 모든 종족들이 하나로 연결돼야 하는 시대가 드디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가기 위해서는 이 세상을 좀 한번 정리를 해야만 다음 세대로 넘어갈 수 있게 되니까 그 다음 세대를 이끌 나라들을 선별을 합니다. 근데 신들끼리 합의가 돼야 되는데 내 새끼들이 귀한 신들이 그렇게 쉽게 합의가 되겠습니까? 결국 신들끼리 전쟁을 벌이죠. 그 전쟁의 결과가 고스란히 인간 세상에 반영이 돼야 하기 때문에 각 나라에 각자 필요한 역할을 할 신들을 태어나게 만듭니다. 독일에선 히틀러가 태어났고요. 영국에선 처칠이 태어났으며 미국에선 루즈벨트가 태어납니다. 뭐 소련에선 스탈린이 태어났겠죠. 뭐 이런 식으로 신들의 세상과 인간의 세상이 합작을 해서 이 세상이 운영되어 왔다는 겁니다. 물론 이 이야기들 사이에는 모든 인간들의 전생의 업연이 인과의 법칙을 따라서 조금의 오차도 없이 착착착착 설계되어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 과거에는 신들이 오히려 인간보다 앞장을 서서 이끌어 왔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 겁니다. 그러니 과거에는 조상을 모시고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는 일들이 훨씬 강력하고 많았겠죠. 그러나 차츰 현대로 오면서 신들이 앞장을 서는 일들이 줄어들고 인간들이 어떻게 하느냐를 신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 교회를 떠나 과학이 하나의 종교가 될 수 있었던 게 아닐까요? 또 하나의 가설이 있는 게, 만일 그게 아니라면 현대에 태어난 인간들은 어쩌면 신계에 있을 때 아주 높은 지위에 있는 신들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불과 백 년 전의 인류와 현대의 인류는 차이가 나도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들은 얘기였는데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은 과거 오십 살 먹은 영혼의 수준의 아이들이 태어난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처럼 그 영혼이 머리도 좋고 영적으로도 맑고 아무튼 굉장히 수준이 높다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시대의 분들과 비교를 하면요. 오히려 요즘 아이들의 지적인 능력과 영적인 상태가 훨씬 뛰어나기 때문에 이미 전생에 많은 공부를 하고 닦은 영혼들이 태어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왕 이렇게 신들의 이야기를 하니까 또 하나 재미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상의 발전은 누군가 한 발 앞서서 걸어가면 그 뒤를 따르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결국 모든 인류가 그 위치까지 도달을 하고 맙니다. 인류의 문명은 모두 그런 식으로 발전을 해왔습니다.
근데 재미난 것은 과거에는 도술로 펼치던 것들을 이제는 전 인류가 다 할 수 있게 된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그 가운데 하나가 천리안입니다. 과거에는 도술을 가진 사람만이 천리 밖을 볼 수 있었죠. 그런데 오늘날에는 모든 인류가 천리 밖의 일들을 알 수 있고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것이 텔레비전이고 스마트폰이고 합니다. 또 다른 걸 얘기해 볼까요? 과거에는 도술을 부리는 사람만이 축지를 썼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엔 전 인류가 교통수단을 통해서 축지를 합니다. 이게 좀 공감이 되실까요? 음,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과거에는 또 의통이나 약도를 가진 사람만이 아픈 사람을 치료할 수 있었죠. 그러나 인간의 과학기술의 발전은 의통이나 약도를 가지지 않은 사람들도 정보와 지식만 있다면 아픈 사람을 치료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의통과 약도를 가진 사람들이 있고요. 그들이 환자를 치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의사 가운데도 의통과 약도가 들어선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원력이 없으면 환자를 치료해도 잘 낫지도 않죠. 비록 의사 면허증을 가졌다고 해도 다 환자를 잘 고치는 힘을 가지는 게 아닙니다. 그런 원력이 없는 의사들도 세상에는 참 많습니다. 다만 인류가 쌓은 지식의 힘은 평범한 사람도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건 사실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과거엔 도통하고 도술을 쓸 수 있었던 사람들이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지만 요즘 세상에서는 도통하고 도술을 쓴다고 해도 별 의미가 없어진 도술들도 있다는 말입니다. 신들의 계획에 의해 벌어지는 일들은 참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들의 세상에 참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죠. 우리가 영감이라고 부르는 영역이나 꿈을 통해서 받게 되는 메시지도 결국엔 신들이 우리에게 주는 신령한 힘이죠. 가령 일본의 지도부가 이 차 세계대전에 뛰어들면서 미국의 진주만을 폭격한 일도 어찌 보면 일본의 지도층이 대단한 착각을 해서 벌어진 일이지만 그 결과 미국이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하게 되고 결국 일본이 패망하게 되는 등의 이미 신들의 계획하에 벌어져야 할 일들을 인간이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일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한국에 참견하는 것이 굉장히 회의적이었던 트루먼 대통령이 갑자기 마음을 바꿔서 참전을 결정했다든지, 또 북한을 도와서 남한을 침략한 스탈린이 정작 유엔 참전의 빌미를 주는 유엔 회의에는 불참을 지시했다든지 하는 식으로 신들의 계획은 참 묘하게 인간의 정신에 실수와 착각 같은 영향을 미쳐서 결국 우주의 계획대로 흘러가도록 고비고비마다 순간순간마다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쳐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믿지 않겠지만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될 당시만 해도 사실 선거에서 사실상 패백이 상당히 짙었지만 정작 투표 당일날 박근혜를 찍어주기 위해서 신들이 자신들의 자손들을 얼마나 많이 움직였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역시 참 어처구니 없는 착각들과 사건들로 탄핵까지 가게 되고 촛불 시위에도 동원이 되는 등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들의 작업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사실 뭐 저도 이 모든 것들을 다 아는 사람도 아니고요. 그럴 실력도 없습니다만 이런 작용이 있다는 건 어렴풋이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원리들이 작용하고 있고요. 아, 우리가 단순하고 생각이 없을수록 신들의 동원령에 쉽게 이용이 됩니다. 우리들이 보다 냉철하고 이성적일수록 신들의 말을 쉽게 듣지 않게 되죠. 이건 둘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 좀 더 나은 길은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되 우리들이 보다 냉철하고 이성적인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현재 신들의 계획이 무엇인지 알아채고 우리 스스로 우리들이 걸어야 할 길을 찾아서 걸어가는 것이죠. 이십일 세기 신들의 계획, 아니 이 우주의 계획은 매우 심플합니다. 세계 평화입니다. 전 인류를 하나로 연결시키고 이 지구별에서 모종의 꿍꿍이를 벌이는 목적은 간단합니다. 너희들이 스스로 평화를 만들어라 입니다. 그 제반의 기반들은 다 만들어졌습니다. 과학기술도 이미 충분하게 발전이 되어 있고요. 지식도 충분하게 다 만들어져서 이미 이 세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것들을 어떻게 하나로 꿰어서 연결시키느냐는 우리들의 몫인 거죠. 보세요. 지금처럼 제가 신들의 영역에 해당하는 이야기들을 누구나 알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지 않습니까? 과거라고 하면 이게 천기누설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인데 이제는 누구나 다 알아야 하는 것으로 바뀌었다는 말입니다. 제가 이처럼 신들에 대한 이야기를 주저리 주저리 늘어놓는 것은 여러분들, 아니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 신에 대해서 너무 무지하고 영적인 능력을 대단한 무엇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안타까워서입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원래 신들이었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요. 신들의 능력은 그렇게 대단한 것들이 아니라 이 자연에 존재하는 아주 자연스러운 힘들에 불과하며 그 힘은 결국 인간들을 돕기 위해서 쓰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의 의무라는 것을 좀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야기를 해봅니다. 저희 채널에서 뭐 늘 이야기하던 것들이지만 오늘은 집중적으로 좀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개인적인 신들이 가진 영적인 능력이 아무리 대단하다고 하더라도요, 이 수천 년 동안 수없이 많은 영혼들이 희생을 해가면서 만든 우리 인류의 지식과 과학기술과 자본의 힘보다 더 대단할 수는 없습니다. 개인만 쓸 수 있던 신통력을 누구나 쓸 수 있는 것으로 만들어 버린 것만 보아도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제발 그 신들에게 그리고 영적인 힘들에 끄달리지 마세요. 특히나 요즘 명상과 영성 공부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온갖 방법들이 다 튀어나오고 있죠. 그러나 그 위험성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소위 귀신 씌인다고 그러죠. 영적인 세상이 작동하는 원리를 모르고 영적인 세계와 접하게 되면요, 귀신에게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한 근기가 되지 않는 사람이 접하게 되면 당연히 현혹될 수밖에 없죠. 이 신들의 장난질이 참 얼마나 심각한지 모릅니다. 기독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예수의 모습으로 나타나 속이고, 부처를 믿는 사람들은 부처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속이는 족속들이 바로 신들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는 누가 그 모든 난관을 뚫고서 그 궁극의 도에 이르렀는지 알 수 없을 만큼 혼탁해져 있습니다. 이제는 그 도술 따위로 도를 통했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도술은 신이 동참하기만 하면 갖게 되는 기술에 불과합니다. 병을 고치는 원력이나 남의 속을 알아맞히는 타심통 같은 기술은 신이 동참하기만 하면 다 가능한 일들입니다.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은 그런 기술로 운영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이미 수천 년 축적된 지식의 힘에 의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의 희생의 힘을 개별적인 신들의 힘이 이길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영적인 것들에 현혹되지 마시고 스스로 그동안 알아왔던 세상의 지식의 힘을 믿으세요. 다만 여러분들이 부딪힌 어려움은 오히려 영적인 힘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지식의 편식 때문이라는 것을 좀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하는 이 이야기들 역시 이미 이 세상에 다 나와 있는 것들입니다. 이게 맞다, 저건 아니다, 편견으로 치워버리지만 않는다면 이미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만한 이야기들입니다. 그렇게 사방에 흩어진 이야기들, 내가 또 살아오면서 흘려버린 이야기들이 한 항아리에 담겨서 가득 차게 되면 조화를 부리고요. 그때 비로소 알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소위 물리가 일어난다고 그러죠. 또 한 소식을 들었다고 그러고, 아는 것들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야만 비로소 이것과 저것이 둘이 아니고 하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해가 좀 되셨을까요? 신들은 우리 곁에 늘 함께 있습니다. 인간을 위해서 알아서 열일을 하면서 말이죠. 빙의하는 귀신이나 악귀, 잡귀들 역시 다 존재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존재를 합니다. 나와 주파수가 맞지 않는 신들은 내가 알 수가 없고요. 내 주변을 맴도는 귀신이라면 나와 주파수가 맞기 때문에 와 있는 겁니다. 내 상태를 알려주는 유용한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말이 됩니다. 내가 탁하게 살면 탁한 귀신들이 주변에 찾아올 것이고요. 내가 맑으면 귀신들은 얼씬도 못하겠죠. 결국엔 나를 깨닫고 나를 알게 하기 위한 신들의 작업이라는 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만 저 허경영 같은 터무니없는 영적인 능력자들이 이 세상에 발을 붙이지 못할 테니까요. 바로 그대가 신입니다. 그 누구에도 의지하지 마세요. 그대 스스로 홀로 설 수 있어야 합니다. 모르는 것은 배우면 되는 것이고요. 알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지식들은 다 인터넷으로 들어와서 알고자 하는 노력만 하면 내가 물리가 일어날 만큼은 충분히 공개되어 있습니다. 단 하나, 제발 아니라고만 하지 말고 귀만 열어두면 됩니다. 때가 되면 저절로 알아지고요. 저절로 깨닫게 될 것을 왜 욕심을 부리나요? 그래서 저희 인생학교에서는 듣기훈련 백 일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할 일을 하면 신들은 알아서 와서 나를 돕게 됩니다. 자신들의 의무라서 저절로 그렇게 작동을 합니다. 다만 감사한 마음은 갖는 게 좋겠죠. 물론 알게 되면 저절로 감사한 마음이 올라옵니다만 그전이라고 해도 이 세상에 살다간 모든 영혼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해 주는 것은 좋습니다. 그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 내가 아는 이 모든 것들을 알 수 없었을 테니까요. 아는 사람은 이 세상에 감사하지 않은 것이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잘못된 것이 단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 진정으로 아는 사람입니다. 이 대자연의 원리가 그렇기 때문에 오차가 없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이해가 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시길 빕니다.